네, 감사합니다.
제이플라는 뭐 하는데?
노래 커버.
나는 그거 다이아 받았길래 누군가서 봤는데 그때 한번 보고.
빨리 꺼내놓자. 네, 정리 좀 해드릴게요.
근데
재밌는 거야.
재밌어서.
재밌어서. 재밌어. 너무 좋아. 단새우 어떻게 지냈어요? 가마고요. 가마 단새우 올려드릴게요.
혜분이랑 나 그냥 살짝. 어. 그리고 더 기능이 뭐가 있지 않을까?
맥스가?
더 있을 것 같아. 금액도.
카메라 말고 뭐 없지 않아?
솔직히 인물 사진이랑 관광 말고는 나도 딱히 뭐 음식 잘 모르겠어. 뭐가 있는지 달라지는
뭐
자, 이렇게 좀 올려드릴게요.
정훈이 형 누나.
아게다시도 올려드릴게요.
정훈이 형 누나 이름 뭐지? 혜미.
네, 따뜻한 아게다시도 오도 같이 올려드릴게요.
난 교회 옮겼어요.
느낌. <laughs> 느낌이 있네.
그러니까 요리 좋아하고 이런 것도 잘.
아, 이거 말고?
어, 그냥 좀 보트나 이런
요리도 잘하고. 이거는
마음도 약간 그런 거 같긴 한데.
한참 됐네. 맨날 한 두 달 됐어요. 한참 됐네. 다른 또 축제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너무
아무튼 좀 복잡다 이거.
일본에서는 그 멕시코요.
아, 다른 데로
내가 이진서다 뭐다 이렇게 보내야 돼. 어, 고용 뭐. 그건 회사 동의가 아니야. 계속 끝나거든. 친구들 이번 달에 끝나.
그래서
한 달 동안 발리. 그래서 같이 가자고.
같이 갔다 일찍 와요.
어? 같이 갔다 일찍 오라고?
어. 놓고 일찍 와요. 일주일 정도 있다 오면 되지.
아니, 나도 한 달 있고 싶어. 왜?
갔다 와. 한 달 살기 많이 하잖아.
좋다.
한 달 하는 게 아니 돈도 나오니까.
쉬고 있는데 돈도 들어와.
아, 짜증나.
계약서
일 년 밥에 얹으셔서 옆에 있는 간수 뺀 소금에 찍어 드시고요. 소금은 오 년간 간수 뺀 소금이라 쓴맛이 없어서 괜찮으세요. 소금에 찍어주세요.
그치. 근데 이제 내 살,
다 얘기하는 바로 가야 되는데
밥은 다 씹히고 요 생선만 남기 때문에 안 어울리고 이제 밥이랑 샤리랑 같이 어울려지면서 씹을 때 그래서 맛있어요. 아직까지는
형은 나중에
이게 사시미로 생선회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질긴 맛이 씹히는 그 식감 때문에 네, 쫄깃한 느낌? 전복이고요. 저희가 살아있는 전복을 세 시간 정도 약한 물에 찐 거예요. 되게 부드러우실 거예요. 밑에 소스 있으니까 골고루 비벼주세요.
연락이 와가지고
아,
취직을 해야 할지 취직하면 못 가니까.
음, 저도 한 두 군, 두 군데에서 나 일하고 있는데 두 군데도 연락이 왔어요.
여기 옆으로 빠져나가니까 지들 회사에서 돈이 나가니까 그냥 그랬었어. 합격이 됐어. 그래서 그 대표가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일하고 있냐고. 저 안 하고 있다 그러니까 자기가
지금 하고 계신 거는 뭐 능성어요?
네.
그럼 완전 그냥 바로 면접.
거의 면접 면접도 아니야?
그냥 되는 거 아니야?
스시는 간 돼 있으니까 그냥 있어요. 네, 첫 점 능성어부터.
여러 가지 겹쳐가
유튜브
여기서 올라갈 때.
여름에는 지방이 좀 빠지겠죠? 그래서 걔네들은 이제 좀 덜 식히고.
저녁에 보고 밥 먹고 저녁 그거 보고 그냥 공항에 있는 거 바꿔달라고 지금 내일 내일 날짜로 예약해야 돼. 다음에 촬영을 있더라고. 호텔 일타운 나라에.
제주도산 아카무치 금태 올려드릴게요. 눈볼대라는 생선이에요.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좀 깊은 데서 살아서요. 지방이 많아서 앵가와 같은 거, 광어 지느러미 같은 거, 네, 조그만한 거 한 마리에 뭐 이삼만 원씩 합니다. 저렴한 생선은 아니에요.
여기야.
자꾸 집이 마련돼. 그래서 클럽 하나 사려고 백화점 가니까 너무 비싸더라고. 보통 중고가 그 정도 삼, 사십만 원 하고 명품 가면은 팔십만 원, 구십만 원 하고.
아니, 진짜.
아,
바로 바로 이름
또
저희가 구 년 됐거든요.
아,
어? 주얼리 쪽이야.
원래는 요 앞쪽에 자생병원 바로 앞에 있다가
주얼리인데 대표가 홍콩 사람인지 한국말 잘해.
네.
내가 알기로는 홍콩 사람이야.
재건축하신다고 해서 저희가 이쪽으로 옮긴 지는 거의 한 일 년 돼가요.
그래서 일본, 중국 왔다 갔다.
요즘 제철인 하마치 올려드릴게요. 방어 좀 올려드리겠습니다. 요즘 제철인 방어 올려드릴게요. 와.
없어진 거야. 한 병만 딱 팔고 빼버린 거야. 현대적으로. 근데 그 전에 내가 그때 칠레에서 다른 구멍을 있었던 거야. 조회가 안 돼가지고 그 뭐 들어갔는데 국내 사이즈가 아무것도 안 돼. 직구에서도 안 팔아. 해외에서도 그 모델명이 안 맞아.
연구와 식품 정도만 쓰기로 했어.
스페인산 참치 뱃살 올려드릴게요. 호재나 그때 내가 이제 수요일 날 호재 때문에 이제
이거는 새우니까 뭐 내가 먹어본 맛일 거야.
엄청난 열정이다.
발리 가서 그때 멘트에서 참치를 직접 호재만 확인하고 아, 나쁘지 않은 거야.
그러지 않으면
괜찮은 것 같아. 살려고 했지.
네, 아마에비하고 우니 올려드릴게요. 아마에비하고 우니고요. 저희가 쓰고 있는 새우 같은 경우에는 통발새우 쓰거든요. 저인망 새우가 아니라. 그래서 새우 사이즈가 커요. 가격 차이는 두 배 정도 차이 나고요. 저인망 같은 경우에는 깐까리 어선으로 마구잡이로 잡는 거고. 아마에비 우니 올려드릴게요. 깔끔해요.
에프티에이라고 있어. 아, 에프티에이. 국가가 Made in China가 아니고 뭐 Made in 프랑스나 Made in Italy라면은 그 에프티에이 적용되는 백 달러 이하가 오백 이하는 원산지 증명만 되면은 신고를 안 해도 된다. 그러니까 고가 품은 그 부가세가 안 붙는다는 거지. 그리고 이제 뭐 슬러리.
새우도 숙성된 거예요?
근데 여름에는
음.
아까 그
여름에도 많이 되겠지. 아무래도
갓 잡은 같은 경우는 이게 숙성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동해에서 잡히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산지에서 아무리 빨리 유통이 된다고 해도 하루는 되니까 특히 갑각류 같은 경우는 따로 숙성시킬 필요가 없어요. 그 오는 기간 동안. 만약 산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단단한 맛을 즐길 수 있겠지만 오히려 아마에비 같은 경우는 숙성시킨 게 더 단맛이 나요. 녹진하고.
너무 맛있어요.
갑자기 어떤 도미하고는 숙성을 시키면 부드안에 있는 생선을 피를 익혀지면 피를 다 빼가지고 그리고 이제
매출 이십 퍼센트 올리고 유럽 가는 건 알고 있는데 처음에 같이 가자고 했거든.
안 잡은 상태에서 내장하고 아가미만 빼고 완전히 피를 제거한 다음에 그냥 천에다가 싸서 그냥 숙성시키는 거예요. 이렇게 생선을 다 잡은 다음에 하면은 이제 부패가 시작돼요.
지난번에도 갔다 올 때는 샀었어. 와인 하나 사가지고.
근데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런 것들은 호불호가 다 있어서 자기만의 색깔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저희는 그렇게까지 깊게 들어가진 않아요. 솔직히 이렇게 오래 숙성시키면 숙성시킬수록 이렇게 맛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중급, 고급 그런 게 다 있을 거예요. 평양냉면도 뭐 고등어를 뭐 오래 뭐 안 좋아 안 좋아하신다면 다른 걸로 가능해요. 보호스시 좋아하세요?
아, 너무 좋아.
아, 그래요? 그럼 보호스시 이따가 해드릴게요. 오늘은 남아사바하고 이틀, 삼 일 정도 숙성한 고등어가 있는데요. 저희는 두 가지 준비해요.
오,
봉초밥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보우스시라고 하기도 하고 하코스시라고 하기도 하고 거기에 다시마가 만드는 방법에 따라 이름이 바뀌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코스시 같은 경우는 거기다 찍었다고 해서 하코스시고, 그 다음에 보우스시 같은 경우에는 요 행주를 보 그 스시 위에 바타라 스시라고 다시 그런 것들이 그런 데에서 이렇게 제일 유명한 데가 교토예요. 아, 예, 교토. 뭐 지금 드시는 그렇죠. 위에는 트러플하고 트러플 오일에 절인 거고요. 네, 그냥 드세요.
너무 웃긴 거야. 발리 가서
자,
다른 새우들하고는
이랑 다 안 어울려요.
네, 오차 좀요.
맞으면
근데 알지? 관리 관리가 잘 되니까.
아 진짜.
시그니처 가죽 있잖아.
네, 소금 좀 올려드릴게요. 이소베 마키 좀 올려드릴게요. 이소베 마키 올려드리겠습니다. 니싱 이소베 마키고요. 니싱 이소베 마키 올려드릴게요. 그냥 고등어 생선구이에요. <laughs> 제로 넘어가기 위해서 이소베 마키.
여기도 빨리 안 된다고.
위에는 새우튀김하고 크리미니 같이 올려드렸습니다.
이 고객이 환불
그 신라에서만 그때는 거의 에르메스가 없었는데
교환밖에 안, 아니, 취소밖에 안 돼서 어떻게 빠르게 처리하는 게 나한테 알려달라고 했어.
물건이 많이 안 나갈 일일이 신라
그래서 피를
왜?
얘네는 매장에서
지금 그때는 온라인에도 에르메스
그런 거를 아, 그런 쪽으로 본사에 아, 아, 안 하고
아, 그런 거
음.
없는데 우리한테
민어초
내가 인스타에다가 올리면 우리 엄마 맨날 댓글로 맛있겠다 간다 온다 같이 가자고 해놓고서는 못 갔어.
네, 홍새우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랍스타새우, 홍새우 올려드릴게요. 네, 머리튀김 올려드릴게요. 눌러주세요. 머리하고 꼬리까지 갑니다. 아게다시도 좀 올려드릴게요.
조금 해드릴게요.
아니야, 그건 아니야.
방어에 감싼 성게알하고 아마에비 단새우 올려드리겠습니다. 와사비 얹으셔서 간장 찍어 드세요.
겨울 영화하고
전에
아, 여러 지난번에
이렇게
캐나다 대학에 갔었거든?
나? 아, 여행 여행
주장만 쓰고
찍어봤는데, 아, 여행 영
일이 아니라 아, 나 취미생활 너무 빠져 빠져 있는 게
음.
이걸 하고 싶어야 돼.
아니라
돼.
재밌는데 겨울엔 너무 춥고 여름엔 너무 덥고 하니까 말이 안 아, 근데 아니 여름 여름
그런 게 그걸 넘어서야 돼. 아니야, 그건 넘어서야 돼. 아니, 야외 촬영 많이 하잖아.
손이 나무.
그걸로
홋카이도산 가리비 관자고요. 위에는 크리문이 올라가 있습니다.
그 매장에다 아예 놓고 백화점 가면 십이만 원 정도 넘어서
이게 요즘 트렌드를 알리는
일 년치를 지원을 사가지고
시작도 안 했는데.
디너, 디너로 오면은 구성이 또 달라.
하여튼 인터넷가보다도 이십 퍼센트 더 쌌어. 그러니까 칠만 원 제품이 인터넷 칠만 원 제품이 오만 원 정도 쌌어.
그렇죠.
그러니까
가격이 다른데
그걸 직원 할인 뭐 해가지고 어떻게 해가지고 하여튼
더 좋아요. <laughs>
와야겠네. 어차피 그래.
백화점 화장품
이, 이 정도 차를 여기 덜
많이 살 거면 매장 가서
얘기하는 거야? 주면서? 그렇게 많이 줘?
아, 엄청 아, 너무
저라서 거의 다
이거는 활고등어고요.
기대된다. 진짜 좋아하는데?
잡아 올려. 세 시간 동안 찐 거고요.
유튜브에
밑에
비용 처리해주는 거야?
아,
이거는 삼 일 숙성시, 삼 일 숙성시킨 거예요.
얼마나 편해.
스시 하겠습니다.
내가 오라고 하면
안 만나면 시간 되면 만나고.
드실 수 있으시고요. 전복부터 먼저 드시고 밥하고 내장 소스는 비벼서 드세요.
스시를 못 먹어.
어, 불행해.
나도 옛날에 못 먹었어.
아, 그래요?
못 먹는 게 아니고 먹으면 막 싫어.
아.
중국 중국에 있을 때.
언제 언제까지
중국에 있을 때 그 뷔페 있잖아. 일식 뷔페. 그런 데 가면은 진짜 좋은 데가 막 삼백 원짜리 사백 원짜리.
어, 동방명주 쪽.
응, 가서 샐러드만 먹어.
왜 사?
계속 이러고
꽤 오래 쓰는 건데
검은 깨. 그러니까 유해빙 월병에 안에 검은 깨 들어간 거 있잖아요. 그거 먹었거든요.
깨가
스미이까 갑오징어고요.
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, 지금?
아니 아니.
스미이까 갑오징어 올려드릴게요.
그거 망고.
아니? 지하 주차장. 천천히 가면서 보면 아, 쟤는 내 앞에 얼쩡거리는 차
근데
그렇게 해서
지속병
거기를 어디가 따라했나 봐.
아마 이게 단새우 올려드릴게요.
그러니까
와사비 해서 간장 찍어 드세요. 시그니처 먹으면 짱.
아, 그것도 일이잖아. 인테리어 똑같은 거여가지고 오마카세 레스토랑 이런 거 근데 이게 아침부터 인테리어 너무 다른 거야. 음. 인테리어가 다른 거야.
이 정도 열정은 돼야지 두 번 하고.
그래, 맞아. 근데 뭐 이 저기 뭐야?
위에 소금 올라가 있으니까 그냥 드세요. 살아있는 장어를 한번 살짝 졸였다가 다시 구운 거라 되게 부드러워요. 하나도 달라요.
안 나온 것처럼 굉장히
참치 뱃살 네, 없이 좀 더 올려드릴게요. 단마, 새우살, 계란만 들어가고 타마고야키 도구예요. 사람마다 컨디션이 있고요. 만약에 퍽퍽하다.
네, 올리겠습니다.
그때는 구십사 년도에 첫 건 딱 보고 오, 재밌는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그때 또 저도 이렇게 초밥 같은 거 좋아해서 북해도산 가리비 관자고요. 위에는 크림우니 올라가 있습니다.
그것도 재밌다 그래갖고 그것도 안
그거 보고 진아가.